오늘 디데이 눈바디. 정말 복권 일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조명이 너무 바로 비치고 있어가지고 아예 보이지 않아요. 여기서 봐도 잘 보이지 않죠? <laughs> 괜찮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짐을 싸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짐이 되게 많아요. 되게 없을 줄 알았는데 막 수영복이랑 잠옷이랑 카메라랑 운동화랑 그리고 거기서 입을 옷들이랑 이렇게 하나하나 싸다 보니까 너무 많아졌어요. 일단은 이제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옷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갑니다. 지금 이거 아, 속 안에 티셔츠는 진짜 입고 벗기 쉬운 옷들로 입어줬고 위아래는 편하게 그냥 트레이닝복 입어줬어요. 나가볼게요. 수아쎄. 엥 들어갔어. 보이지 않는데 잘? 그럼 변신 전과 후를 찍어놓는 거지. <laughs> 응, 머리가 진짜.
근데 여기 아이폰 역시 가운데로 가야 돼. 여기, 여기로 가면 약간 오이처럼 나와. 얼굴이 왜곡, 왜곡돼. 이렇게 가면. 나도 빨리 촬영하고 싶어. 우리는 약간 그 사진을 더 열- 예쁘게 나와야 한다는 그 욕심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난 늘 멸치 타임. 어, 나 할 생각 없어.
어, 나도 나도 그냥 찍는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응. 와, 톤 차이 봐. 언니 진짜 하얗다, 내 옆에 있으니까.
어, 근데 하...
요게
깔끔한 거 원하시면 이쪽인데
응. 이때는 그럼 의- 의상을 입어보고
뭐 중성이면 꽃벽도 찍긴 하는데 꽃벽 두 명 찍으셨으니까.
꽃벽 꽃벽 그게
그러니까 그게 조금 애매하긴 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보헤미안 여기 고를 수도 있겠다 하겠다.
그
그러면
오.
이거나
너 방탈출 좋아해?
개 좋아해.
나 진짜 좋아해. 나 핵 잘해.
언니, 나 진짜, 나.
어, 이거 진짜 부엌 예쁘다, 근데.
이거 하고 안 어울리면은 이거 블랙은 이렇게 호리존 가야겠다.
우리 이동하면서 차에서 과자 까먹자.
너무 좋아. 내가 입에 계속 넣어줄게.
좋아.
걸어놔야 돼.
좀 나눠주기.
삼 센티미터. 근데 카메라로 보면 그렇게 진해 보이지 않아, 그지?
어, 요거를 저희가 옷을 잠시만요.
진짜 삼 센티미터인데.
아니, 근데 별로 안 진해 보이지 않아, 너도?
어.
에서 한 벽을 거거든요.
어, 우리 여기서 찍자.
대박. 이게
근데 옷이 너무 그지 같은데, 언니?
그러게. 이거라도 벗을까?
꽃도
옷이 너무 그지 같은데, 진짜?
여기가 여기는
이래도 그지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저희가 그
비, 비키니를 찍으실 거잖아요.
네, 너무 진하긴 하다, 여기도.
아, 나 비키니 못 입겠다 그래가지고 먼저 하나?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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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떻게? 아, 오, 괜찮다. 응, 응, 응.
이런 느낌. 자, 어느 쪽이 더 예뻐? 어떻게 찍을 거야? 어?
언니, 난, 나는 왼, 언니는 오른쪽, 여기다 하는 게 낫겠다.
나, 난, 어, 난 이쪽이 항상 잘 받고, 회원님은?
어.
뭐야?
잘 받는 쪽.
잘 보는 쪽 없는데? 다 안 받는 것 같은데, 난.
저 그나마 오른쪽?
오른쪽? 이쪽으로 꽂아줄게요. 그러면
음. 아, 조금 내려, 어.
여기.
어, 거기. 뭔지 이런 춤 춰야 될 것 같아.
됐다.
뭔지 알지?
됐다.
헉, 괜찮다.
됐다, 됐다.
어.
잠깐만, 나 그럼 이거 칼 자르고.
상큼해. 어, 다른 거랑 다 똑같다.
나는 할 수 있죠. 어깨, 어깨 운동 했잖아요.
네.
그럼요.
허리.
괜찮다.
네, 허리 이렇게 하고 가까이 붙고.
나 빨간색 너무 이쁘다.
자, 지금 굉장히 다들 어색해요. 별로 안 친한, 안 친한 친구야 지금.
안 친해, 안 친해. 여기 비즈니스로 만났어.
아, 너무 웃겨. 벌써 아파.
아, 저렇게? 아, 내가 포즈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일자인데.
음. 내가 좀 앉을까, 언니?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앉고 내가 정면으로 봐야겠다.
어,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뒤꿈치를 들어야 돼. 되게 힘 실는 것처럼.
음.
나 여기서 못 들 것 같은데.
오, 오늘 표정 완전 잘 나오는데?
오늘이요?
네.
우리랑 같이 있어서.
맞아.
그래서 웃어.
그런가 보다.
찐웃음이 나와서 그래. 얼굴 벌써 광대 찢어질 것 같아. 아, 진짜.
와.
안 보고 서로 서로 보고 싶은데 보세요.
안 돼요.
맥주 술 봐도 돼요. 네, 그래서 서로 서로. 자, 이제 카메라 보고 겉뜨기 하면서 미소. 자, 눈 감고 윙크. 한번 한쪽 한 만세도 한번 하고 서로 서로 겹치지 않게 만세. 한번 한, 한 분 이렇게 만세도 돼요.
내가 만세 나.
어, 만세는 잘 안 올 것 같아.
점점 뒤로 갈수록 다들 안 웃네.
뒤로 가서 지쳐서.
어.
사십 분이나 찍었어. 일단 행복해 보여.
어, 이건 진짜 행복해 보인다.
응. 아, 이게 진짜 너무 찐 행복인데, 나? 턱 두 개 되면서?
다리 한쪽, 다리 좀 서로 서로 바꾸면서 위치, 그쵸? 자, 자, 표정, 표정, 표정.
여기가 무표정을 못해요. 여기가 무표정을, 여기 무표정을 코카네, 코카.
아니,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어떤 느낌인지.
코카.
어, 선생 무서워. 어, 선생 진짜 무서워.
약간 이렇게 가야 되는데
태연이 너무 웃겨.
코카.
가운데 약간 쭈구리처럼
아, 개웃겨.
지금 두, 두 분 떼는 줄 왔는데 천성이 착한 사람인데 못된 척하는 느낌?
어, 맞아, 맞아.
어.
어?
갈게요.
<laughs>
어. 하나.
아, 나 너무 웃겨.
안 돼, 안 돼.
나
아니, 아니, 두, 두 분, 약간 두 분은 약간 그 아이돌 표지 모델 같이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좀 요즘에 약간 산뜻한 느낌인데 혼자, 혼자, 혼자 깡, 혼자 깡패.
아니, 언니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무섭게 하지?
한 번 더, 한 번 더. 카메라 노려보세요, 이번에. 왜 가운데 일, 가운데 일도 안 움직이시는데? <laughs>
아, 진짜 안 웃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엄청 움직이는데. 아, 근데 표정은 괜찮게 나왔네.
표정은 괜찮아. 근데 몸이 아예 안 움직여. 일도 안 움직여.
진짜 일도 안 움직이네.
생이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약간 건방진 게.
내가 안 줄까?
건방진 게 안 어울린대.
좋습니다. 잘 나왔어요. 자, 하나, 둘. 자, 여기 보세요. 카메라 노려보고 턱 살짝 들었다가 그렇죠.
이거 운전하면 떨어져.
짠, 끝났어요. 어?
운전하면 떨어져.
딸기 에디션. 어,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것 같지? 케이스는 버리지 말자. <laughs> 이거 처음 먹어봐. 오잉? 이 끝에가 이래. 짠.
음, 맛있다.
진짜 딸기 맛. 음, 딸기 초코맛. 몇 분 걸려?
한 시간 십 분.
올림픽대로 경인고속도로로 안내할게요.
음, 너무 맛있다, 이건.
어, 여기 일방통행이네?
아.
오, 엄청 잘 잘랐어.
잘 잘랐어.
오, 우와. 단면 대박.
대박.
음, 딱 이렇게 새콤달콤한 게 먹고 싶었어. 와. 와, 자동차가 너무 더러워요, 세연씨.
죄송해요.
어, 로고가 보이지 않아요?
아, 창문 열어줄게.
야, 잠깐.
어때, 어때, 어때?
아, 좋아, 좋아.
깨끗하지, 깨끗하지?
어, 깨끗해, 깨끗해. 야, 너무 예쁜데? 지금 날씨 딱 좋아.
진짜 웃겨. 차가 너무 더러워요, 세연씨.
너무 신나. <laughs> 신나, 신나.
방향입니다.
어, 야, 이거 밤에 보면 더 예쁘겠는데? 밤 수영해도 괜찮겠다. 야외도 있잖아, 여기.
준비됐어요?
어, 준비됐어요.
잠깐만.
갑시다.
짜라짜라라. 잠깐만.
따라라라. 오, 좋아, 좋아.
오세요.
오, 좋아.
오, 노래 나온다.
오! 욕조가 너무 좋은데? 러쉬 갖고 올걸, 러쉬.
어? 그때 돈 차이 많이 났지?
호텔은 되게 예쁜데 우리 꼴은, <laughs> 꼴은 이래. 꼴은 이래.
근데 화장실이 너무 예쁘지 않아?
어, 화장실 너무 예뻐.
나 화장실이 제일 좋다.
우와, 침대도 두 개야.
우리 여기서는 신발 벗자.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뷰 좋은데 줬어.
그러니까 나 바다는 안 보였었는데.
음, 좋아.
내 핸드폰 어쨌지?
와, 언니 나 다쿠아즈 드디어 먹어보는 거야? 나 한 번도 못 먹어봤잖아.
아니 근데 바로 먹어봐야 되는데 이거 지금 해동돼서 지금 먹어도 돼.
쌤, 저 이거 저 먹어도 돼요?
이거 지금 먹자. 어.
아, 나 진짜 먹어보는 거야. 드디어.
원래 실제로 바로 먹으면 바삭하고 포신포신해요.
맞아.
어제 언제지? 그때 같이 응, 먹겠다고 하면
음, 이런 식감은 아니지 원래.
응, 몰라.
너무 맛있는데?
덜
솜사탕
맛있지,
질겨요.
마시멜로 같은데?
맛있지. 응. 언니 녹차만 먹어볼래?
그건 뭐야?
녹차.
이건 뭔 맛인지 모르겠어.
오레오 같은데?
다쿠아즈가 마카롱보다 칼로리가 삼분의 일 더 적대.
응, 어?
음, 맛있다.
이게 밀도가 얇아서.
음.
음.
너무 요요.
<laughs>
힘들어.
귀여워, 귀여워.
유튜버.
<laughs> 짠.
이걸 아직
딸기, 딸기.
나 이거 그거 보고 싶어. 룸서비스. 내가 호텔을 와서 룸서비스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게 말이 되니?
아, 나 입술 발라야겠다.
아, 온더플레이트 진짜 맛있는데.
원더플레이트가 뭐야?
조식이랑 석식 나오는데.
음.
진짜 꾸덕하다 이거.
사람들이 후기 보니까 큰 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더라고.
음. 당덩어리다. 자를게.
네.
내일, 내일 촬영이 더 중요해.
응? 안에도 뭐가 들어있어. 필링. 음.
어때? 내 잠옷이야. 얘기 좀 해보세요. 내가 치마 썼어야 돼. 맛있지?
음.
너무 달긴 해.
요게 오리지널. 아, 너무 귀여워. 눈 동그랗게.
아, 계속 떨어뜨려. 그만 떨어뜨려.
음, 오리지널 같다.
Hello, 옐그. 여러분?
<laughs> 무슨 여러분? 여러분?
Hello, 여러분.
진짜 이쁘다. 어, 어, 야, 진짜 근육질 말이 이거.
그치?
뭐야?
근질말.
어. 피부 다 벗겨놔서 근육만 나온 것 같은데? 이쁘다. 로비가 엄청 예뻐. 진짜 분위기 엄청 좋아 보여.
잘 나와?
어.
근데 언니도 잘 나왔어.
<laughs> 너무 예뻐.
내 언니 이거 영상 보내줄게.
하나, 둘. 우리 그냥 점프다. 너무. 어, 저 돌고래가 너무 예쁜데? 여기 돌고래랑 거북이. 하늘도 나. 오. 우와. 우와. 여기가 쉬는 데구나. 아, 우와, 우와. 우리 짐을 놓을 때.
와.
여기서 나 사진 찍었어.
우와. 왜 이렇게 더워, 근데? 아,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덥다.
어. 응, 예뻐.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역시 물놀이엔 라면.
뭐지?
김치.
어, 어, 이거 다운받고 있었는데 꺼졌다.
드디어 김치를 먹는 거야.
어, 나도 카메라로 카메라 가져왔으니까.
드디어 김치를. 제일 먹고 싶었다고.
그러니까 다운받아도 돼요?
네!
됐어, 두 개. 두 개나 되네, 알집이.
이거야.
많이 찍어서.
이거거든, 김치.
아, 내 입천장 진짜 다 빠졌어.
개웃기네.
음.
응?
음.
없나? 그거로 숟가락 그거!
압축 파일에 일 점 육이랑 삼 점 구.
음.
음! 씹지도 않았는데 맛있어. 이거
아니구나, 구백십칠 개구나. 구십칠 개인 줄 알았는데.
감사해요.
아니야, 우리 지금 발라드 앨범 사진 찍은 거야.
너무 맛있어. 나 눈 제대로 뜬 거 없지?
아니야, 있어.
근데 난 뻥안 치면 진짜 다 똑같아가지고.
눈만 뜨면 돼.
어, 나 진짜 눈만 뜨면 돼.
응, 나도 눈만 뜨면 될 것 같아. 몸은 뭐 다 똑같으니까. 얼굴만 보면 되잖아. 몸은 보정해줄 거 아니야.
난 리얼 눕기 수준이야. 움직이질 않아.
이런 걸 고를 수 없잖아. 그렇다고 눈 막 어 이러고 있는데.
어. 아, 이건 너무 심해.
선생님이 괜찮은데?
음, 괜찮아.
그냥 나 진짜 왜 이렇게 혼난 거야? 잘했는데.
그렇게 혼낸 것도 처음일 거야, 작가님. 어, 근데 나 괜찮은데? 너무 셋이 멋있어. 아이돌 같아.
그래, 내가 그랬잖아. 아까는 발라드고 지금 갑자기 이제 댄스로 왔어.
응, 아까는 에스지 워너비.
아니야.
지금은 삼 인 걸그룹 뭐 있지?
삼 인 걸그룹?
어, 분위기 너무 예쁜데?
나 완전 마음에 들어.
응, 나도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너무 그런 게 낮은 것 같아.
필연의 여주인공 나왔다. 혼났어! 혼나서 혼나서!
그런 거 아니야? 짜파게티 맛도 아니고.
음, 떡볶이 좋아하는데.
우리 진짜 수아쌤 기겁했겠다. 일어났는데 나 너무 먹은 게 많아, 이것저것.
너무 많이 먹어서? 근데, 근데 진짜 나올 수도 있어.